한국과 러시아가 원치 않는 상황에 휘말리면서 국가 간에 문제가 생기는 이슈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이번 사태에서 전격 한국을 블랙리스트에 올렸다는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또한 러시아에서는 한국에 대해서 우호국가가 아니며 적극 제재를 하겠다고 발표한 상황이 나온 것이죠. 게다가 중국 매체에서는 앞으로 한반도에서 군사적 안보가 크게 위험해졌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러시아 편을 들면서 한국을 언급하며 한국이 큰 실수를 했다고 으름장을 놨는데요. 러시아가 한국에 내린 조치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중국의 한국 위기설 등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반면 한국에 대한 러시아 조치 이후에 러시아는 물론 중국의 날벼락 소식이 들려온다는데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우선 한국, 러시아 양국의 이러한 상황은 분명히 근 수십 년간 익숙하지 않은 일임이 분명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에서는 러시아에 대해 우호적이었으며 러시아 역시 한국에 대해서 그래왔었기 때문이죠. 물론 6.25 전쟁으로 거슬러 올라가자면 러시아도 한국을 분단시켜 놓은 장본인 중 하나이기도 하고 냉전 시대에는 칼기 폭파 사건 등 한국에 매우 큰 상처와 아픔을 남긴 국가임이 분명했죠. 하지만 그 이후 최근 30년간 한국과 러시아 수교 이후 양국은 급격하게 가까워졌으며 한국은 러시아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줬고 러시아는 군사 과학 기술 등을 전해줬습니다. 2020년에는 한러 30주년을 기념해 러시아에서는 한국의 날 기념행사도 열리고 양국의 친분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중국, 일본, 북한 등 비정상적인 국가들만 주변에 즐비하기 때문에 한국, 러시아 간의 협력은 많은 한국인들로부터 지지를 받았습니다. 여기에 러시아가 중간에 일본에 보여주는 태도는 한국인으로부터 일면 시원한 감정을 갖게 했습니다. 러시아는 일본과의 영토 분쟁이 있는 국가이기에 더욱더 일본에 대해 몰아붙였으며 한국과는 극동 지역에서 다양한 협력을 펼쳐나가는 모습이 보였던 것이죠. 그러한 러시아가 한국에 대해서 전쟁 이후에 돌변하며 이제 강한 압박을 가하겠다고 나오는 것입니다. 어제자로 러시아는 한국을 비우호 국가로 지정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7일 현지 시간 정부령을 통해 자국과 자국 기업, 러시아인 등의 비우호적인 행동을 한 국가와 지역 목록을 발표하며 한국을 포함했습니다. 목록에는 또 미국, 영국, 호주, 일본, 유럽연합, 캐나다, 뉴질랜드, 노르웨이, 싱가포르, 대만, 우크라이나 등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상 서방 거의 모든 국가들이 들어간 모습이죠. 이는 한국이 미국 등 서방 동맹과 함께 러시아에 대한 수출 통제 이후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된 바였습니다. 한편으로는 러시아가 이해가 가면서도 냉엄한 국제사회의 현실을 보여준 장면이기도 한 것인데요.
Because it's not somehow pose a threat. We've seen this gaslighting
문제는 이러한 상황에 중국의 온라인망 등 일부 매체에서 한국에 느닷없이 국가 안보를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중국에서는 한반도는 과거 침공당한 적이 있으며 북한은 러시아와 국경을 가까이 하는 나라이며 추후 한국이 통일되거나 북한이 붕괴되면 곧바로 러시아와 국경이 닿는다는 점을 상기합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도 러시아와 국경을 같이 하는데 한국도 비슷한 위기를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러시아는 유럽 등 국경이 가까운 나라들을 과거부터 끊임없이 침공하고 괴롭혀왔다면서 다만 과거에는 중국이 그 대상이었는지는 모르나 이제는 한국이 러시아를 배신한 상황이라며 한국도 장차 러시아를 적으로 두게 되어서 위험해진 상황이 아니냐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서는 이번에 러시아를 지지했으며 러시아와 협력을 강화했다고 밝힌 모습이었습니다.
실제 왕이 외교부장은 러시아 전쟁에 대해서 이것을 우크라이나 침공이라고 보지 않는다고 했으며, 그는 우크라이나 사태는 대화로 풀어야 한다. 러시아는 가장 중요한 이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우크라이나 뒤통수를 거하게 친 셈인데, 실제 중국은 각종 식량 등 희귀금속 수입과 더불어 군사 물품 등을 우크라이나에서 수입했으며, 또한 우크라이나를 유럽 1대1로 교두보로 삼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우크라이나 외교장관은 3월 1일에 왕이 부장과의 통화에서 중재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푸틴을 뜯어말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시진핑밖에 없다는 취지의 요청을 한 것입니다. 게다가 러시아가 군사작전이 완전히 꼬였고 우크라이나가 결사항전으로 러시아를 대항하고 있는 상황이며, 심지어 우크라이나 시민들은 러시아 군인들에게 무기도 없이 대놓고 시위까지 벌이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는 이번 군사작전에서 사실상 엄청난 실패에 직면하고 있는 국면이 온 상황입니다. 그 때문에 푸틴은 군사 직접 점령이 아닌 미사일로 무차별 민간 폭격을 지시한 상황이 나왔으며, 수일 내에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들은 폭격으로 더욱 아비규환이 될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래도 안 통한다면 최악의 경우에는 푸틴이 핵무기도 만지작거린다는 이야기까지 나오는 것이죠. 우크라이나 시민의 결사항전 대 푸틴의 독재 권력의 자존심 싸움으로 번져 매우 위험해진 것입니다. 둘 다 절대 포기를 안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극도로 위험해지는 상황인 것이죠. 영국 BBC는 이러한 상황에 푸틴을 말릴 것은 오직 시진핑인데, 중국이 러시아 지지를 본격화하면서 전쟁이 격화되고 있는 것을 일조했다고 보도하면서 중국은 그냥 이를 방치하고 있다 지적했습니다. 중국의 우방국이던 우크라이나는 이 일로 인해서 뉴스 배경 지도 등에서 중국을 지워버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아랑곳하지 않고 러시아 지지를 본격화하면서 이제 한국에도 경고하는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또한 한국을 겨냥하면서 중국은 러시아를 지지함으로 해서 천연가스 협력이 강화되었다면서 세계 모든 나라들은 러시아의 천연가스 수입조차 불투명해졌지만 중국은 가장 저렴하게 쓰게 되었고 중국의 국가 경쟁력은 더욱 강화되는 모습이라며 중화민족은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위기 때의 지혜를 모아 친구를 만드는 중국이라며 러시아와 경협을 더 펼쳐나갈 것을 드러냈습니다. 왕이 외교부장은 풍운이 험악해도 중국은 러시아와 관계를 유지한다라고 했으며, 일부 중국 네티즌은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면서 전쟁과는 어울리지 않은 말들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러한 맥락에 대해서도 한국에서도 결코 중국의 허풍으로만 생각하지는 않는 분위기입니다. 실제 6.25 전쟁은 구소련의 북한에 대한 무기 제공과 중공군 개입으로 한반도 통일이 실패하게 되었고, 만약 한반도에서 다시 한번 북한 등과 불시의 전쟁이 난다면 러시아가 누구 편을 들겠냐는 것입니다. 또한 수년간 러시아는 중국 전투기와 함께 독도 영공을 침범한 적도 있어 우방이라 보기 어려운 구석이 있습니다. 항상 중국은 이러한 중요한 선택의 기로의 시점에 반드시 나타나서 한국에 곤란한 화두를 던지는데, 이번에는 넌지시 중국이나 러시아 등 사회주의 연합에 대항하지 말라는 경고를 보낸 것으로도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중국의 의견 발표 뒤에 중국은 자신들이야말로 큰 위기에 빠지는 모습이며 또한 한국을 블랙리스트에 편입한 러시아도 한국으로 인한 위기가 나타나는 국면이 나오는데요. 우선 중국의 철퇴를 내리는 것은 역시 미국으로 이번 러시아 사태에서 미국은 중국까지 벼르고 있습니다.
Is prepared to deter aggression and defend America's interests in the face of regional powers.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에 대해서 경고 연설을 하면서 갑자기 중국이 미국에 대항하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다 라며 중국을 크게 놀라게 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대만을 우크라이나처럼 쳐들어가겠다고 의기양양하자 미국이 중국은 가만히 있어라는 엄포였으며 실제 미국이 이번 전쟁에서 보여준 군사국가의 위험은 대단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미 상무부는 트럼프 정부 때 실시했던 무역전쟁의 가장 큰 조치 중 하나였던 대중국 관세를 다시 연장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That we can't own everything. We have to make investments.
현재 총 3천억 달러 약 360조 원 이상의 제품에 관세를 연장하고 중국에 내릴 수 있는 각종 첨단 제품의 경제 조치와 더불어 중국 제재를 강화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이러한 바이든 정부의 발표가 나자 매우 황당하고 억울하다는 입장을 밝히면서도 미국의 패권주의는 제멋대로다. 중국은 아무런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미국이 경쟁심에 중국을 견제한다면서 미국의 이러한 결정에 대해서 큰 불만을 표시하며 오히려 크게 당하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중국은 한국 신세를 걱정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중국의 재코가 석자가 될 수 있음을 나타내는 국면인 것이죠. 특히 반도체나 첨단 주요 제품에서 러시아는 물론이고 중국이 배제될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러시아를 지원할 방침을 보였는데 미국은 이것을 문제 삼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북한을 지원하는 국가도 계좌 동결 및 금융 제재 등을 지속해온 모습이었습니다. 실제 이번 러시아 사태로 비자 마스터카드가 러시아에서 사용이 금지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중국은 러시아에 유니온카드를 지원해주는 등 국제 결제가 가능하게끔 움직이려고 하고 있지만 중국 측은 이에 대해서 몸을 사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괜히 유니온카드를 러시아에서 활성화했다가 러시아는 얻고 전세계 카드 시장에서 퇴출되는 미국의 제재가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밤새 미국에서 러시아산 석유 수입 제재가 등장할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중국에서는 한국을 비롯한 미국의 어리석은 동맹은 비싸게 자원을 구해야 하는 급급한 상황이라고 했지만 물론 어느 정도 한국의 어려움이 따르겠으나 미국도 셰일가스는 물론이고 사우디 같은 미국 말을 잘 들어주는 국가들에게 원유 증산을 제한할 것이고 여기에 현재 제재 중인 베네수엘라 석유 제재도 풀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전쟁이 끝나가면 빠르게 유가는 안정이 되는 것이 항상 전쟁 시 패턴이기에 큰 우려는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러시아는 지금까지 십수년간 한국에 러시아로부터 직접 내려오는 가스관에 대해 러브콜을 보내왔지만 이제 그러한 가스관에 대한 논란은 당분간은 물 건너가며 러시아는 큰 시장을 잃게 된 셈이 되었습니다. 러시아가 이번 사태에서 가스관과 얽힌 복합적인 계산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원인 중 하나였기 때문에 한국은 이러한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패권을 받고 결코 신뢰하기가 어려워져 이는 러시아가 결국 손해라는 것입니다. 물론 러시아 제재는 수년간 이어질 수 있어서 한국의 직간접적인 영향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만 이는 러시아 스스로 저지른 행동으로 자신들은 훨씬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와 같이 중국은 러시아 사태 이후에 미국 동맹을 비롯한 한국에 대해서 경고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자유민주진영의 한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한 동맹에서 오히려 크게 곤란한 것은 중국이며 선을 넘는 순간 중국은 각종 제재에 경제위기에 순식간에 휩싸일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